머리 마사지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엄지로 지압할 수 있는 모지압 자세를 만든 다음에요. 머리 중심선을 눌러주세요. 손심보다는 몸을 앞으로 보내는 힘으로 마사지를 해주시고요. 머리 중심선을 삼에서 오 점 눌러주셨다면 한 번 더 눌러주시고요. 중심선 바깥쪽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셔서 양쪽 부분을 한 손 한 손씩 따로따로 눌러주세요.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이 회 눌러주시고요. 이 선에서 이 센티미터 옆으로 좀 더 가셔서 다시 한 선을 또 눌러주십니다. 삼에서 오 점 이 회 이상. 머리를 십자가로 나눈 다음에요. 그 정중앙을 손가락으로 쭉 길게 눌러주시겠습니다. 쭉 서서히 손을 떼주시고요. 이렇게 두정부 마사지가 끝났습니다. 측두부 마사지를 배워보실 텐데요. 측두부 근육은 이렇게 넓게 생겼고요. 이 근육들을 우리 손바닥을 이용해서 눌러주실게요. 눌러주실 때 귀 부분을 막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팔심만 이용해서 누르지 마시고요. 몸을 앞으로 보내는 힘의 방향을 안쪽으로 바꿔주셔서 눌러주시면 적은 힘으로 마사지를 하실 수 있어요.
압박법으로 눌러주신 다음에 그대로 회전 마찰법을 이용해 주시겠습니다. 접촉을 하신 다음에 돌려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측두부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후두부 마사지를 배워보겠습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갈퀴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요. 후두부에 걸어 주시고 머리 위 방향으로 당겨주세요. 이어서 다음 기술 배워보겠습니다. 요 사지를 이용해서 후두부의 회전 마찰법을 적용해 볼 텐데요. 마사지 하고자 하는 부위에 손을 정확하게 접촉을 해 주신 다음에요. 예쁘게 원을 그려주세요. 요렇게 원을 그려주실 때요. 손가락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주시면 손가락에 무리가 많이 가고요. 손가락이 아니라 팔을 이용해서 원을 그려주시기 바랍니다. 반대손을 이용해서 또 반대쪽 부분을 해주시고요. 이렇게 후두 마사지까지 배워봤습니다.
예, 이렇게 머리 부분 마사지를 한번 시연해 봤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궁금증은 댓글로 남겨주세요.